안녕하세요, 광명트럭입니다. 날씨가 요즘에 너무 아침하고 밤하고 기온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뭐 감기도 많이 걸리시고 지금 독감이 또 유행이어서 독감 걸리시는 분들 많으신데 건강 유의하시고요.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가장 많이 쓰는 차량 카고트럭 3.5톤 카고트럭이에요. 3.5톤. 뭐 2.5톤도 많이 쓰이지만 가장 그 5톤에 비해서 아무래도 2.5톤이나 3톤 같은, 3.5톤 같은 경우가 크기가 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, 머리가 크지 않기 때문에 운전하시기에도 아무래도 힘들으시지 않고, 그래서 가장 많이 타고 다니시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원도 3.5톤의 슈퍼캡의 장축 차량이에요. 16년 등록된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11만 킬로인데 16년이면 벌써 한 7, 8년 된 건데 그 연식 대비해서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법인에서 타던 차량이다 보니까 그 주기적으로 뭐 엔진오일이라든지 이런 소모품 같은 거를 교체를 잘 해줬기 때문에 차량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. 뒤에 적재함 같은 경우도 지금 철판으로 보강이 다 되어 있고 구조 변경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없이 타시면 되는 거고, 뒤에 옆에 보시면은 깔깔이 작업도 다 돼 있어 가지고 또 추가로 이것도 달라고 하면은 또 돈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가지고 가셔서 추가 비용 없이 사용이 가능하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타이어도 보시면은 지금 트레드까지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. 그래서 타이어도 걱정이 없으시고, 지금 뭐 겉에는 저희가 갖고 온 다음에 세차를 했지만 지금 먼지로 인해서 약간 이렇게 지금 요즘에 아무래도 미세먼지가 많다 보니까 황사 때문에 이렇게 좀 하는데, 내부도 지금 현재 보시면 지금 실내 클리닝 작업이 다 돼 있어요. 그래서 뭐 깔끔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제일 매력적인 건 아무래도 주행거리겠죠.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좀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, 가격도 지금 3천 초반에 나와 있는데요. 지금 작년 말 대비했을 때는 거의 500만 원 이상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가격도 메리트가 있고, 뭐 보통 3.5톤 차량 같은 경우는 번호판을 달고 많이 운행을 하세요. 뭐 지임 넘버나 아니면 개별 넘버를 다시는데, 지금 개별 넘버 같은 경우는 가격도 많이 떨어져서 지금 사시게 되면 아무래도 좀 작년 대비했을 때 크게는 한 1,000만 원 가까이 싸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뭐 어쨌든 간에 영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처음에 좀 목단이 들어가긴 하지만 개별 넘버를 구입하시는 게 아무래도 좀 이점이 있는 거고, 지금 지임 넘버 같은 경우는 현재 거래가 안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지임 넘버 같은 경우 아무래도 처음 초기 투자 비용이 적게 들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나중에 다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뭐 만약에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은 개별 넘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. 일단 요거 오늘 3.5톤 가장 많이 쓰이는 제원의 3.5톤 카고트럭. 예, 이 차량 말고도 또 이스츠 차량이 있어요. 이스츠 차량 같은 경우는 오토로 되어 있고 연식이 아무래도 좀 좋은데, 그 차량 같은 경우는 적재함 길이가 좀 짧은 단축으로 되어 있는 차량인데 지금 저 위에 차고지에 있어서 지금 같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<laughs> 다음에 기회가 되면 그건 소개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3.5톤 카고트럭 가장 많이 찾으시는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차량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